안녕하세요. 여기는 솔로 남녀들의 이유 있는 선택, 솔로정보회사입니다. 저는 결혼정보회사 대표이자 심리학자 차희연입니다. 솔정사만의 등급 시스템을 통해서 자신의 등급도 알아보고 다양한 등급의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은 물론 그 등급은 정말 이 솔정사 세계관에서만 통하는 등급이니까요. 그러니 내가 A등급이라고 해서 우쭐할 필요도 없고 D등급이라고 해서 슬퍼할 이유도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나는솔로 8기 현숙으로 나왔던 홍성신입니다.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해 보신 적이 있나요?
뭐 30 초반대 했었던 것 같아요.
나이가 그때하고 좀 달라졌으니까 좀 상담을 좀 하면서 좀 하나하나 얘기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몇 등급 나올 것 같으세요? 결혼정보회사에서.
아, 저 지금 약간 겁먹고 있어서 혹시 D등급 나오는 거 아닌가. <laughs>
일단 나이가 88년생.
네.
만으로 몇 살이죠? 36?
저는 생각 안 하고 있어요, 요즘에. <laughs>
생각하셔야 돼요. <laughs> 생각 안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이제 후반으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 38세 되셨습니다.
아, 네.
아주 지금 급해요. 일단 나이에서는 2점. 보통 상담하다 보면 외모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보거든요.
네, 네, 네.
제가 이제 난솔로 출연하신 것도 보고 그리고 요 사진도 보고 실제로 이렇게 만나봤을 때 동안은 아니신 거는, 동안이란 얘기 혹시 믿으신 건 아니시죠?
아, 네. 네. <laughs> 아, 그래요? 가끔 들어서 믿었어요.
가끔 동안은 아니시고 그래서 2점으로 사실은 직업이 한의사.
<laughs> 네, 네. 아, 네. 네.
개업 후에 지금 정리 중이면 뭐 특별한 게 없으면 지금 백수, 알바도 사실은 백수.
알바. <laughs> 아, 네, 그럼 백수로.
의사라는 직업 하나만 보고 이 사람의 점수가 높아질 수는 없어요. 어떤 전문 직업이 됐던 그 선호되는 이유는 그 직업으로 인해서 그만한 수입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네.
근데 직업이 한의사라고 하더라도 수입이 없다면 점수에서도 1점.
네. 네. 아, 네.
그러면 자산이 좀 어떻게 되나요?
저 근데 자산은 지금 딱히 없어서, 네.
자산이 없어요?
폐업해가지고 지금, 네. 네.
재산도 1점. 그래서 아버지는 어떻게 자산이 뭐 따로 있으신가요, 부모님?
아, 자산은 딱히. <laughs> 네.
아, 집안 점수도 사실 2점이 나오게 됐고요.
네네. 네.
학력은 지방이지만 한의대라서 4점입니다. 결혼 준비가 지금 안 되어 있거든요. 여성분이 30대 중반이 넘어가면 직업이나 재산이나 이런 게 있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없으면 매력을 못 느껴요.
네.
그렇다면 이제 이상형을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보니까 이상형이 참 길어서.
네, 많아가지고 제가 일단은 외모는 깔끔했으면 좋겠어요. 담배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유흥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상형이 너무 많아요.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지금 결혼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이제 소개를 우리한테 받으러 오시다 보니까 사실 남자들이 연예인 뺨치게 예쁘더라도 기피하는 기본 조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네. 아니 근데 뭐 이런 거 안 보시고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좀.
네. 그러려면 나이가 어리셔야지.
<laughs> 아니, 따질 때 아닌 건 아는데 이런 사람 만나고 싶어요.
그리고 또 경제관념 얘기도 나왔어요.
경제관념은 이제 저랑 비슷했으면 좋겠고. 네.
경제관념이 지금 없으세요.
아,
왜냐하면 경제관념은 뭘로 하냐면 잔고로 우리가 체크를 해요. 재산, 잔고 이런 걸로 체크를 하는데 사실 경제관념이 지금 없으신 거거든요.
네.
굉장히 그것도 심각하게. 그래서 나랑 경제관념이 비슷했으면 좋겠고가 아니라 사실 우리 성신님은 경제관념이 없는 거고 남자분은 경제관념 있는 분을 찾으신다는 거고, 남자들은 자기가 자산이 많을수록 경제관념 없거나 자산이 없거나 돈이 없는 여자들을 기피해요.
네.
남자가 생각을 했을 때 아, 이 사람 내 재산도 거덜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또
약간 뭔가 지금 너무 <laughs> 팩폭당하는 느낌이어서 <laughs> 네, 별로 좋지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팩트를 알고 계셔야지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이구나를 알고, 그래야 내가 지금 뭘 포기해야 되는지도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성격, 경제력, 나이, 외모, 그리고 돌싱 이것 중에서 돌싱 절대 안 된다.
돌싱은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만나셔야 되는 나이긴 한데 돌싱 절대 안 된다.
아니에요, 싫어요. 네, 절대 안 돼요.
지금 그러면 나머지는 모두 포기하셔야 돼요.
아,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네, 딱 하나, 돌싱은 절대 안 된다. 요거 하나만 제가 딱 갖고 있으면 되는 거죠?
다른 것도 좀 잘 봐주세요.
<laughs> 노력은 좀 하겠지만 요거 하나만큼은 이제 제가 좀 한번 최선을 다해서 좀 해볼게요.
네. 네, 그거는 제 안, 네. 네.
그래서 홍성신님의 좀 전체적으로 좀 하면, 첫 번째, 한의사라는 직업 자체가 의사이니까 직업 전망 자체가 좋아서 지금 현재 상태는 되게 힘들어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그 능력을 갖고 있으니까 요거는 굉장히 좋은 점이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사업을 하시면서 객관적으로 볼 때 경제관념이 없다라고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 신뢰를 쌓아나가는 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만나기 전에 거절하거나 만나기 전에 막 이렇게 이거 싫어요 저거 싫어요 자꾸 하시면 이제는 만날 기회 자체가 없을 수도 있어요. 앞으로 계속 하실 수 있죠?
네네.
그러면 올해 좀 열심히 노력해서 만나서 결혼하는 걸로 한번 같이 노력해 보시죠.
네. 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3기 영숙이었던 김미진이라고 합니다.
어머, 이렇게 예쁜 분이 오셔가지고 <laughs> 나는솔로 출연 이후에 여기저기에서 소개팅 많이 들어왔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너무 떨려요. 최종적으로 뭐 만남을 성사돼서 했던 소개팅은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았어요.
왜 잘 안 된 것 같아요?
만나면 1시간 동안 나는솔로 얘기밖에 안 하다가 끝나는 소개팅을 하다 보니 차라리 좀 시간이 조금 흐른 다음에 이걸 모르는 사람이랑 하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오. 결혼정보회사 가입해 보신 적 있으세요?
솔직히 있어요.
아, 가입해 보셨어요?
<laughs> 대화를 할 때 자연스러운 게 좋은데 이제 자연스럽게 하긴 너무 늦은 나이가 돼서 지금 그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결혼정보회사 상담을 오늘 하시는 거잖아요. 몇 등급 정도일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지. A, B, C, D 등급 중에서.
B 받으면 좋겠는데요.
죄송하지만 나이가 이미 B가
그러니까 나이 하나로 D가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어서.
나이 하나로는 아니에요, 사실은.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점수를 체크를 해봤어요. <laughs> 긴장되시죠?
네.
일단 88년생 36으로, 그러니까 나이를 좀 줄여드리긴 했어도
생일 안 돼서 36이긴 한데요. <laughs> 네, 6으로 줄여줘도 38.
사실 남자의 나이 평가하고요, 여자의 나이 평가가 달라요. 남자의 나이 평가는 지금 이 나이가 1점부터 5점까지로 봤을 때 한 3점 정도 되는데 여자는 거기서 한 1점 정도가 까입니다. 그래서 왜 다를까요?
출산 아닐까요?
출산 때문이에요, 출산. 그래서 지금 한 2점 나왔고요. 그 외모로 봤을 때 우리 변호사 업계에서는 완전 top tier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남자가 봤을 때 넘사벽일 수 있다. 그러니까 능력도 뛰어나고 다 갖췄는데 외모까지 괜찮은 거예요. 그럼 말도 못 거는 남자들 있어요. 요걸 너 뛰어넘어야 되니까 진짜.
그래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자는 외모가 아무리 예뻐도 나이가 좀 있으면 점수가 좀 까인다고 보시면 <laughs> 4점이지만 남자들이 봤을 때 3점으로 평가할 가능성이 되게 높다.
맞아요. 네. 그렇죠.
지금 월세로 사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때 전세 사기가 너무 심했을 때라. <laughs>
아, 그 전세를 하실 수 있는 자산은 있으신 거네요.
그냥 저 혼자 살 정도는. <laughs>
재산이 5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자는 재산이 많으면 그것 또한 마이너스 요인일 수 있다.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점수가
네. 그러니까 이게 남자 여자의 매칭의 그 기준에 있어서죠.
네. 그리고 직업이 사내 변호사예요. 연봉이
뭐 성과급에 따라 달라서.
요 정도로 생각을 하고 플러스 알파로 이제 뭐 몇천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학력도 좋아요. 연세대를 나오셨어요.
네, 학번.
이런 것들이 굉장히 훌륭하신데 비슷한 연봉에 비슷한 조건을 갖고 있는 남자분들은 사실은 출산 생각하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을 만나기 때문에 동갑들하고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35세 미만 31살부터 38살까지의 그 사이에 있는 여성들하고 경쟁을 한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학력도 4점. 근데 이게 마이너스로 작용하고 그리고 연봉도 1억에서 1억 5천 사이로 했을 때 요것도 4점이에요. 근데 요것 또한 마이너스로 작용을 해요. 그리고 이제
정신이 아득해집니다. 정신이 아득해집니다.
집안에서도 이제 5점이 나왔어요. 근데 여자분들은 집안 점수가 높은 거는 괜찮아요.
그건 좋은 거예요?
예쁘신 만큼 상대 외모도 보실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얼굴보다 키랑 체격은 좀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외모를 좀 보시는 편이네요.
외모만 보지도 않으니까 결혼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laughs>
외모랑 이것저것 다 보면 결혼 못 하세요. <laughs> 왜냐면 외모도 보고 이것저것 보면 그 사람은 연애기 때문에 만나는 거지 지금까지 만났었던 그분들이 몇 년 뒤에 딱 보잖아요. 그러면 나보다 훨씬 어린 30대 초반 친구들 만나서 결혼해서 애 낳고 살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결혼 생각이 있다면 어린 친구들한테 갑니다. 출산 때문에. 그런 확률이 되게 높아요.
음.